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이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고령화 속도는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아주 빠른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잘 아실 테고요. 이렇다 보면 자연스럽게 시니어 산업도 커져야 되는 게 맞긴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도 그 규모가 굉장히 미미한 상황인데요. 기업 중에 유한킴벌리가 이 시장을 블루오션으로 보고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박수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서울 영등포의 한 콜센터에서 직원들이 분주하게 고객과 상담을 합니다. 전체 인원 30명 중 8명은 55세 이상으로 시니어 용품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인력입니다.
50대 이후 그 엄마들이 그 요실금 때문에 이제 활동이나 운동, 그 외출을 좀 꺼려 하시거든요. 아무래도 같은 시니어기 때문에 내가 겪은 거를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가 있어서 상대방이 조금 공감하는 편이 더 수월하고요.
을지로에 위치한 한 가게입니다. 이곳은 유한킴벌리와 노인인력개발원이 공동 출자해 만든 점포로 판로가 부족한 중소기업이 만든 시니어 용품만을 전문으로 유통하는 가게입니다. 디자이너가 직접 만든 돋보기, 요실금 속옷, 기능성 깔창 등 제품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시니어들을 위해서 만든 회사이기 때문에 물품도 시니어들을 위한 물품이 많습니다. 일하는 직원들도 시니어들이 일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유한킴벌리는 지난 2012년부터 시니어 일자리 창출과 소기업 육성을 목표로 올해 7월 기준 총 26개의 소기업과 200개가 넘는 시니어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회사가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는 것은 공유가치 창출. 시니어 일자리를 만들고 관련 사업을 적극 육성하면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경제 효과도 가져다 줄 수 있어 선순환 구조를 이어갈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우리나라 시니어분들의 소득 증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이 시니어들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이 시니어 일자리 창출을 통해서 시니어 산업이 크게 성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회사는 이 시장을 또 다른 블루오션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미미한 수준인 시니어 산업의 잠재력이 크고 저출산으로 인한 유아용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성장 동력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실적도 호조세입니다. 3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시니어 사업부의 올해 9월 누적 기준 매출액은 지난해와 비교해 35% 증가했습니다. 회사는 앞으로도 시니어가 자원이라는 모토 아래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관련 사업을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머니투데이방송 박수연입니다.